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번 주 메시지가 뭡니까? 빌립보 3장 3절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다. 이런 중요한 말씀은 우리가 암송해 두고 묵상해 놓은 게 좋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의 삶의 능력이 되고, 주님 주신 완성된 응답이 귀한 백성들의 발걸음의 증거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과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비밀이 해답이 되는 절대 능력의 실력자가 되도록 귀한 백성들을 주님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구원은 참 주인을 회복했다는 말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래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구원은 죽어서 천국 간다, 이런 단순한 얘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버지 집에 가는 건 당연한 거죠. 아버지 집 천국 아닙니까? 우리 자녀들이 밖에서 놀다가 해 떨어지면 아버지 집에, 우리 집에 들어오잖아요. 어디 가냐고 우리 집 간다 그러죠. 당연히 들어갈 내 집이요. 왜냐? 아버지 집이 내 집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고 확신이라 그럽니다. 우리 인생에 해 떨어지면 우리 어디 갑니까? 아버지 집 가지 어디 갑니까? 너희 아비는 마귀, 예수 안 믿으면요, 주 아버지 마귀 집에 가는 겁니다. 그게 지옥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구원이란 뭐냐? 참된 주, 참된 아버지를 회복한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 받아놓고도 자기가 계속 주인이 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오래전에 마귀가 심어놓은 네가 하나님처럼 되라, 이 체질과 각인과 뿌리 여기에서 못 벗어기 때문에 그 많은 축복들을 다 놓치고 또 시간들을 낭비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 구원 받았는데 그런데 너무 힘들고 어렵죠. 복음을 더 누리시는, 복음의 가치를 더 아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복음은, 구원은 참 주인을 회복한 것이고 주 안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포지션이죠. 복 있는 사람이 뭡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심는 자의 절대 주권에 따라서 그 포지션이 결정되어졌죠. 영생 주기로 작전된 자가 믿게 돼 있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인하여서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어지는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 구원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 우리 주님 그렇게 성경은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도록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복음은, 그리스도는 내가, 우리 주님이 이랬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완성된 응답입니다. 이 비밀을 배워서 써먹는 것이 아니고 이 비밀을 성령의 은혜가 임하셔버리면, 그러면 그 비밀의 능력을 알게 되고 그 능력을 점점 증명하게 되죠. 어릴 때는, 신앙이 어릴 때는 어린 싹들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러나 어린 싹이 자라면 나무가 되고 큰 나무가 되고, 잎을 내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씨앗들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복음과 종교의 그러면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복음은 하나님 내신 거고 종교는 인간이 만든 것이고, 종교는 인간의 노력이 중심이고 복음은 하나님 은혜가 중심이죠. 맞습니다. 많은 이론들과 논리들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잘 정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빠졌더라고요. 뭐냐? 복음은 결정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배워서 써먹는 게 아닙니다. 복음은 방법이 아니고 본질의 변화입니다. 재창조의 능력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복음은 결정적으로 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지옥과 천국의 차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른 말, 좋은 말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남을 비방하고 남을 욕하고 남의 작은 티를 자기의 눈에 들보를 안 보고 작은 것을 얘기하죠. 그래가지고 교회 안에서도 자기 교단 안에서도 같이 싸웁니다. 그래야 그 문제들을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하는 겁니다. 그게 뭐죠? 사탄의 전략 아닙니까? 거기 안에 무슨 사랑이 있고 관용이 있고 긍휼이 있고 온유가 있고 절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심령이 가난함도 없고 의에 주리고 목마름도 없고 애통함도 없는 겁니다. 그게 성령 역사 아니잖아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정말로 성령의, 하나님의 성령의 영의 통치를 받으면 내 기준, 내 판단, 내 유익, 내 겉멋술수, 이게 아니다고 자기의 어떤 것을 보호해야 된다고 핑계대지만 거짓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호합니까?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뭘 봐야 됩니까? 사실이냐 진실이냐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무슨 영이 작용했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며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다. 여기에는 어마어마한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다 이야기하면요, 360일 얘기해도 그 메시지 한 절 갖고도요 모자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종교와 차별된 것이 뭐냐? 성령의 인도와 보호와 역사와 가르침을 받게 된 응답받은 것, 이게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성령이 내가 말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 그게 바로 차별된 능력과 축복이요, 우리가 받은 응답입니다. 너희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요. 성령이 오셨네. 그러잖아요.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 할렐루야. 이 성령, 영이 다르다는 것이에요. 모든 말은 맞는 말이어도 틀린 것입니다. 성령이 교회 들어가신 음성, 성령으로 되어지는 역사, 이걸 우리는 이것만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그랬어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고, 예수만이 오직 살 길이죠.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그 사랑만이 오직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죠. 우리는 억만 죄인인데 거기에서 우리가 그 죄를 탕감받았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의 작은 실수를 꼬집고 특별히 그것으로 인하여서 큰 진리를 막는다면 이건 뭐냐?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오만한 것인지, 얼마나 자기가 완전한 네가 하나님처럼 되라를 증명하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직 은혜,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는 은혜 속에 은혜의 비밀로 우리는 은혜가 넘쳐야 되죠. 은혜 받은 자가 돼야죠. 사랑받은 자가 돼야 되겠죠. 사랑을 아는 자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뭐가 합니까? 긍휼히 여겨지고 불쌍히 여겨지고 감싸주고 보호해주고, 그리고 뭡니까? 위로해주고 힘이 되어주고 격려하며 가르치고, 어떨 때는 경계하며 권하고, 그게 모두 사랑 안에서 성령 안에서 되어져야 될 것들 아닙니까? 복음이 완성된 응답이 아니라면 그러면 실수죠. 손해보죠. 그러나 복음이 완성된 응답이라면, 복음으로 그리스도 예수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와 그 능력을 우리는 믿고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 속에 은혜를 인도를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그리스도인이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다한 것 같고 나타나는 현상이 진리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이 뭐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랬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영의 사람, 영적 전쟁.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마귀는 사람들의, 인간이 뭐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인간 아닙니까? 인간은 그 누구도 완전한 인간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도 넘어지고 실수한 모습을 성경에서는 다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 뭐냐? 그러면 너 은혜가 필요하다. 너희가 그러니까 은혜 속에서 거하라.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된다는 말이 아니요. 바울도 그랬느니 뭐 누구도 다윗도 그랬느니 그래도 된단 말이 아닙니다. 은혜 아니면 안 된다. 어떠한 위대한 인물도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 아니면 긍휼의 여기심의 은혜 아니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엎드리고 그 긍휼과 사랑을 구하는, 그래서 은혜의 복음을 증인이 되는, 할렐루야. 이게 바로 복음 실현이죠. 이게 바로 영적인 봉사입니다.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는 진짜 참 그리스도인의 삶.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고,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고, 할렐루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모자라도 최소한도로 성령의 하시는 일 앞에서 겸손은 있어야 되겠죠. 그게 사실은 은혜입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못 깨달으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이제 시대 살릴 교회를, 시대 살릴 복음을, 잃어버린 교회를 회복시킬 시간표를 우리는 지키고 세우고 이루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교회들에게 음성을 듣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른 사람 어떠든지 우리는 복음에 의한, 복음을 위한, 주에 의한, 주를 위한 주의 사람으로 주 안에 있게 되길, 은혜 안에 있게 되길 소원합니다. 능력의 손으로 지키시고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의 보좌와 통하게 하옵시고 시대 살릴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낼 증인이 되도록 귀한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에 다갑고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